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공헌하신 분들에게 추모와 감사를 전하기 위한 기간인데요. 6.25 참전 유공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프리허그 데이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강남역 광장에 작은 무대가 마련됐습니다. 참전 유공자와 함께 참여해 자연스럽게 음악을 들으며 희생과 헌신에 감사하는 자리입니다. 때론 지나던 시민들과 따뜻한 포옹과 대화로 전쟁의 상흔을 위로하는 프리허그 행사도 펼쳐집니다.
이런 좋은 행사를 하는데 우리 유공자들이 어째 이렇게 몇 사람만 왔느냐 하는 것이 좀 아쉬웠어요. 강남역 광장에서 좀 더 많은 이들이 오셔서 이런 행사를 참석을 했으면 하는 것이 내 바람입니다.
참전 유공자들의 나라를 위한 마음을 알리기 위한 행사에는 지역 내 학생들도 참여했습니다. 가두 캠페인으로 시민들의 동참을 유도하기도 하고 프리허그로 전쟁의 아픔을 함께 나눕니다.
되게 6.25 전투에 되게 관심도 많았고 했는데 이번 기회 때 봉사도 하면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도 만나고 이렇게 이벤트도 해보니까 되게 뜻깊은 행사인 것 같아서 친구들 데려와서 같이 참여해봤습니다.
프리허그 데이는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서울 남부보훈지청이 마련했습니다. 참전 용사들이 예우와 존경을 받는 보훈 문화 확산을 위한 겁니다.
단발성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올해 또 내년도 그 외에도 계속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우리 6.25를 참전해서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고마워하는 그런 자리를.
서울시에 생존한 6.25 참전 용사는 2만여 명. 서울 남부보훈지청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로 두 번째 연 프리허그 데이 행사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